네, 여러분, 저 오늘 방금 운동 갔다 왔고요. 그리고 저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? 맞아요. 머리를 살짝 펌을 했습니다. 펌펌펌. <laughs> 작년에 제가 단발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 단발 느낌이 너무 지금 보니까 이쁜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펌을 넣어봤어요. 근데 지금 머리를 다 안 말려서 운동 갔다 와서 이렇게 대충 말리고 온 거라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잘 정리정돈하면 진짜 이뻐요. 좀 귀여워진 느낌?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. 근데 진짜 소름인 거 뭔지 아세요? 저 오늘 피어싱 샵 갔다 왔는데 피어싱 바꿨는데요. 피어싱 이렇게 바꿨거든요. 아웃컨츠에. 이 별 모양으로. 근데 진짜 소름인 게 작년에 제가 그때는 머리를 기를 때이었는데 그때도 피어싱을 이렇게 비슷한 별 모양 있잖아요. 색깔은 다른데 이게 좀 더 화려하게 좀 빛나는데 그거는 좀 다르긴 한데 근데 비슷한 모양을 골랐어요. 그래서 뭔가 작년이랑 살짝 겹치는? 그래서 신기했어요. 디카페인 커피인데요. 좀 전 아이스거든요. 얼죽아라서 얼음을 넣긴 했는데 <laughs> 좀 부족해요. 그래서 녹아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얼음만 넣고 다시 돌아올게요. 얼음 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제가 최근에 또 MBTI 검사를 해봤단 말이에요. 어제구나. 어제 바로 해봤는데 제 MBTI가 좀 자주 바뀌는 편이었어요. 맨 처음 20살 때 MBTI 검사 처음 해봤을 때는 그때 한 인프피가 나왔는데 그래서 인프피, 엠프피 요 주변으로 이렇게 쭉쭉쭉 하다가 근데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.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, 그만큼. 근데 최근에는 계속해서 에프제가 나와요. 에프제, A, T 그것만 이렇게 바꾸고 다 A, M, 에프제로 나오는데 최근에 어제는 에프제에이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구나. 근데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MBTI가 에프제거든요. 그래서 에프제가 나오니까 좀 좋았어요. <laughs> 아, 나 에프제다 이런 느낌? <laughs> 에프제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원래 제가 완전 극피였는데 이제는 P가 이제 옛날에는 P가 거의 막 ENFP 막 이럴 때는 P가 거의 90%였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J가 거의 J가 많이 나와요. 어제도 이제 J가 70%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게 진짜 이렇게 바뀌는구나. 사람이 살다 보니까 MBTI 네. 확실히 좀 계획적이게 된 것 같아요. 뭔가 전에는 계획 없이 막 즉흥적으로 어디 가고 즉흥적으로 뭘 하고 업무도 그냥 계획 없이 그냥 빡빡빡빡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이게 전에는 좀 목록, 일정 이런 거를 짜는 사람들을 좀 와, 대단하다 싶었거든요. 어떻게 저렇게 짜고 하지 싶었는데 이제는 목록이랑 일정 없이 사는 사람들이 더 신기해요. <laughs> 좀 꼼꼼하게 이때 뭐 해야 되고 이때 뭐 해야 되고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적어놔야 마음이 편하고 그대로 움직이면 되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살면서 좀 바뀌는 것 같아요. 확실히. 제가 옛날 바뀌기 전의 나이로 26살이거든요. 00년생이라서 꽁공 빵빵이들인 빵빵 년생인데 유튜브를 보다가 26에서 29살을 이제 20춘기라고 말을 하는 걸 봤어요. 그래서 뭔가 고민이 많고 좀 불안하고 좀 그런 시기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26, 만 24이지만 <laughs> 제 20대 중반은 어떤가? 이거를 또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킨 것도 있습니다. 오늘은. 제가 우연히 2018년도, 그러니까 제가 2019, 19학번이니까 18년도에 수능을 봤거든요. 18년에. 근데 그때 수능을 끝나고 적었던 일기, 그리고 2019년 초까지, 그러니까 19에서 20살 초까지 일기를 적어둔 거를 또 봤어요. 최근에 어쩌다 보니까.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제가 되게 애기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. 뭔가 진짜 갓 수능 끝나가지고 질풍노도, 저는 솔직히 고3 때부터 계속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뭘 위해서 공부를 해온 거지? <laughs> 막 이런 생각 있죠. 나는 나한테 주어진 퀘스트만 열심히 했고 사실 내가 내 인생의 방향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기회가 있었나? 막 이런 생각으로 되게 질풍노도에 <laughs> 하필이면 고3 때 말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아무 생각 안 하고 공부에만 매진해도 모자랄 고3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고2 때까지 되게 열심히 그냥 하다가 고3 때 오히려 이제 학교를 쓰고 막 그러려고 하니까 미친 듯이 그냥 방황과 <laughs> 그런 걸 겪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좀 그냥 막연히 그냥 <laughs> 방황하고 반항만 가득한 그런 친구라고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시 본 게 있어요. 그래서 뭐냐면 제가 어떻게 적어놨냐면 저만의 길을, 나만의 길을 만들겠다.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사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. 나는 나만의 길을 만들겠다. 라고 이렇게 적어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오, 이 자식? 너 이때부터 좀 멋있었구나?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그러면 한 6년 정도 지났는데, 6년, 7년 정도 지났는데 지금 보면은 나만의 길을 그래, 잘 가고 있니? 라고 물어봤을 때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묘한 안도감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일기를 써두라는 게 이거구나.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한 5년 있다가 30살쯤에 내가, 그리고 10년 있다가 35살, 36살쯤에 내가 지금의 나한테 뭔가 물어보고 싶은 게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일기를 귀찮아도 <laughs> 좀 꾸준히 써야겠다 이런 생각도 솔직히 좀 들었고요. 저는 오히려 근데 좀 나이가 들수록 여유라는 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럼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말하는 여유라는 거는 삶의 속도를 조금 낮춰도 망하지 않는구나 <laughs> 라는 거를 깨달은 후에 오는 여유랄까요? 좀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우리가 몇 살에 뭐 해야 되고 몇 살에 뭐 해야 되고 이런 인생의 과제들처럼 보이는 것들을 안고 살아가잖아요. 나이가 들고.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정말 의미가 없다고 저는 나이가 들수록 느끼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나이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 20살 때보다는 23살이, 23살보다는 지금 옛날 나이 26살이 더 뭔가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가 있구나라는 거를 점점 더 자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는 사실 뭐 어떤 속도로 가야 되는지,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이거는 사실 정답이 없잖아요. 정답이 없는데 좀 마음을 편안하게 먹을 필요가 있다. 저희 아버지가 자주 저한테 이러거든요. <laughs> 자주 저한테 지혜야, 조급하지 마라. 응. 조급할 거 넌 전혀 없다. 그냥 편안하게 가라, 편안하게 가라 이런 말을 자꾸 강조를 하시는데 너무 감사한 일이죠. <laughs> 너무 감사한 일이고 정말 그 말에 되게 동감을 하는 요즘인 것 같아요. 사실 인생을 살면서 많은 굴곡들이 있잖아요. 근데 거기서 잘 되면, 잘 될 때는 나 잘 되는구나 라는 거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행복하게 가면 되는 거고, 좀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안 될 때는 내공을 쌓는 시간이구나 라는 생각? 그리고 그래, 왜 이런 게 있잖아요. 신은 제가 풀지 못할 시련을 주지 않는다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저는 그런 말을 굉장히 믿거든요. 그래서 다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시련이구나. 그리고 되게 잘 되려나 보다. <laughs> 힘들수록. 그래. 그래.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나 되게 잘 될 사람인가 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공을 쌓자. 뭐 국밥을 먹는, 국밥도 막 100년 넘는 국밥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걸 보면은 정말 감탄이 나오더라고요, 솔직히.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풍파와 <laughs> 시련들이 있었겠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견디고 내공이 쌓여져서 그 맛있는 음식 한 그릇을 만들 수 있다는 거에 굉장한 존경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도 아직 너무 어리고 <laughs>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더 내공을 쌓을 시간이 필요하지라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말만 이렇게 잘하고 <laughs> 또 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급하고 힘들고 아니야 나는 글러먹었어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들이 오겠죠. 근데 그럴 때마다 또 이 영상을 꺼내보면서 지혜야 너 저렇게 멋있는 <laughs> 말을 했었어 이러면서 다시 나아가고 그러는 게 아니겠어요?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 기록이 필요한 게 아니겠습니까? 네.
그래도 저는 꽤 지금 제 나이가 마음에 들고요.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다시 20살로 돌아간다면 돌아가고 싶지 않고요. 고등학교로 돌아가고 싶진 진짜 너무 너무 싫어요. 너무 학창시절로 돌아가라고 하면 진짜 이럴 것 같고 절대 돌아가고 싶은 곳도 없고요. 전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나이가 들면서 얼마나 멋있어질까 이런 거를 <laughs> 기대하면은 나이 드는 게 크게 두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, 저는. 그래서 네. <laughs> 아, 진짜 말을 잘 했는지 모르겠네. 이걸 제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고 잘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근데 어쨌든 간에. 그리고 이거는 또 제가 최근에 책에서 되게 인상 깊게 읽었던 건데 잠재의식 있잖아요. 우리의 잠재의식은 인칭을 구별하지 못한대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멍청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그게 곧 나한테 멍청이라고 말하는 거랑 같은 효과를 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듣고 아, 이게 내가 말을 가려서 해야겠구나. 이런 걸 전 느끼게 되었거든요. 남 험담하는 게 좋지 않다는 게 이런 거구나. <laughs> 나를 욕하는 거구나, 곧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 모두 이쁜 말, 고운 말을 쓰면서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항상 서로 다정하게 응원하면서 힘들 땐 쉬어가고 달리고 싶을 땐 또 달리고 이러면서 사는 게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? 우리 모두 더 행복해집시다. <laughs> 저도 영상 자주자주 찾아뵐게요. 아셨죠? <laughs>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!